존경하는 박병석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입니다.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관 7건의 법률안에 대해서 심사보고 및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외국인 투자 촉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비수도권으로 신설 증설하는 국내 복귀 기업에 대해서 단지형 외투지역 임대를 허용하고 임대료를 감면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다만 정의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비수도권 국내 복귀 기업으로 수정하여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해외 진출 기업의 국내 복귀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해외 진출 기업의 대상 업종을 제조업, 정보통신업, 지식서비스업에서 방역, 면역 관련 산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업으로 확대하고 첨단 산업과 공급망 안정에 필수적인 경우에는 해외 사업장 축소 요건을 청산, 양도 및 25% 이상 축소해서 면제 등으로 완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보증제도 수립 운용, 자동화 설비 지원 등 해외 진출 기업의 국내 정착 지원을 위한 인센티브를 추가적으로 보완하는 한편 국내 복귀기업 지원위원회의 위원을 20명으로 확대하는 등 관련 제도를 개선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구자근 의원, 강기윤 의원, 김도읍 의원, 어기구 의원, 박수영 의원, 박광온 의원과 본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법률안을 통합 조정하여 우리 위원회 대안으로 제안했습니다. 김경협 의원이 대표 발의한 상표법 일부 개정 법률안, 디자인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상표, 디자인, 영업비밀 침해 행위 및 부정경쟁 행위에 대한 손해액 산정 방식을 권리자의 생산능력 한도로 산정하던 현행 방식에서 침해자가 판매한 수량 전체가 손해액으로 산정될 수 있도록 개선하는 내용입니다. 상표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경우 현행법 체계에 따라 상표의 실시라는 용어를 상표의 사용으로 변경하여 수정 의결하였고 나머지 두 건은 원안 의결했습니다. 또한 김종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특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긴급한 처리가 필요한 경우에 추진하는 우선 심사 대상을 코로나19 등 재난의 예방, 대응, 복구 등 공익적 목적의 경우에도 할 수 있도록 확대하고 구체적인 사항을 시행령에 위임하면서 시행일을 공포한 날에서 공포 후 6개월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최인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변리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변리사 자격증 또는 등록증의 대여 알선을 금지하는 내용으로 변리사 자격이 없는 자의 업무 수행 금지 등을 담아 수정하여 의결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우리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 심사보고 및 제안 설명 드린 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